걱정, 근심이 커지는 과정을 보면 걱정, 근심이 왜 커지냐면 여러분이 그 걱정, 근심에 대해서 믿음과 신념이라는 먹이를 주면서 여러분이 키워. 호랑이를 키우고 있어. 그리고 누가 물리죠? 지가 물려. 어쨌든 그냥 그렇게 인연과 조건에 내어 맡기는 거예요. 근데 일어나는 일을 내가 피하거나 도망가는 게 아니라 일어나는 일은 그대로 일어나는데 거기에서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나가 그 안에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다만 정견하는 자만이 있어요. 정견 자체만 있어요. 자도 없어. 정견 자체가 있어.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삶의 놀이라는 거를 보고 있어요. 이게 유쾌하진 않아. 즐겁지도 않고. 그러나 경이스러워요. 또 이 역경계가 감사한 면도 있어. 왜? 나의 한계가 어디까지인가를 가르쳐주고 그걸 더 성장시켜주고 있어요.